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투명창으로 안이 바로 보여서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적층이 가능해 공간을 위로 넓게 쓸 수 있고 와이드형이라 수납력도 넉넉해요. 서랍은 부드럽게 열리고 깔끔한 디자인에 내구성도 튼튼해 오래 쓸 수 있어요. 신발장처럼 애매한 공간에도 잘 맞아 공간 활용이 좋아요. 잡동사니가 많고 한눈에 정리되는 걸 좋아한다면 추천드려요. 좁은 인덕션 옆이나 냉장고 벽 쪽에 딱 들어가요. 양념, 약, 컵까지 다양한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화이트 컬러가 어떤 주방에도 다 잘 어울리고 슬림해서 틈새 공간에 활용하기가 정말 좋아요. 게다가 다른 제품보다 깊이가 얕아 자주 꺼내 쓰는 물건에 적합해요. 틈새 공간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추드려요. 보이는 자리에 둬도 예쁠 만큼 마감이 세련되고 무드 있지 않나요? 자석 도어로 여닫기 편하고 실리콘 바닥 덕분에 흔들림도 적어요. 잼이나 영양제, 커피 등 짧고 뚱뚱한 제품들을 보관하기 딱이에요. 정리함 위에도 자주 쓰는 물건을 올려놓기 좋아요. 정리와 예쁜 디자인 다 잡고 싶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